엄마 안 나오면?
진짜.
이길 때까지 안 끄면 되지.
자고 싶다.
뭔 잠이요.
너무 잘못 걸렸어.
자고 싶다. 잠 많아 지금. 이게 정상 아니냐고.
잘 거면 잘 거면 이 파티에 들어오면 안 됐어 넌.
띠발.
아니 이게 <coughs> 저런 애들 나오면은 강심 막 이딴 거 가면 안 돼.
발굴 현장에 온 걸 환영하네.
그냥 그냥 미더덕 가야 돼 이건.
그게 뭐야?
뭘 뭐야, 광희의 미덕이지.
어, 야, 야, 있다, 있다. 티모 있다.
있어?
어, 티모 있었어.
아 이거 아크샨 있어?
이놈의 새끼. 없는데?
어, 맞췄어, 아직.
내가 볼 때 여기 있어.
여기 여기 있다.
아니, 아니, 이제, 이제, 여기 있다.
나왔다니까.
아, 뭐임?
<laughs>
아, 졸려 얘들아. <laughs> 씨발.
이제 이기나?
근데 너무 노잼으로 이기는 것 같은데.
그 말 안 했으면 이겼음.
말했겠다.
아니야 이거 무조건 이김.
아, 이거 지겠어.
말했겠다.
에이, 이거 지면은 나 머리 빔.
이거 지면 손가락 잘라야지.
<laughs> 오케이, 넌 자르고.
손가락 자르고 머리도 밀고 재밌겠다.
응, 이미 밀었어. <laughs>
아예 빡빡이 어떤데?
어, 뭐야, 어, 왜 이렇게 빨라? <laughs> 이제 땡겼다.
여기!
이거 봐라. <laughs> 이 개새끼야.
어, 이거 뭐죠?
여기!
어, 예.
아니야, 아크샨은 그냥 던지는 수준인데? 들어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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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자! 가자!
<laughs>
가자!
저걸 따라오는 게, 씨.
전 챔프가 아니다.
슈퍼스타 왔다. 왜 안 돌아?
오늘은 어떤 공연으로 아군을 미치게 만들까? 어, <laughs> 아니, 그냥 미쳐버린 것 같은데?
뭐?
라인을 밀 수가 없네 그냥.
아니, 노잼이야.
애들, 이거, 포탑, 포탑, 포탑.
아니, 뭔,
그 아크션 뭔데, 저거.
야, 다 살아났잖아, 이 그지
어?
살렸어 씨발.
새끼야.
오, 두 명 살려버림.
<laughs>
아, 다시 다 나가.
아, 아 염병.
갑자기 카타가 풀 컨디션으로 돌아온 건에 대하여.
아,
에? 병신 뭐함? 어?
이게 뭐야, 얘는.
뭐함? 병신.
일로 와!
네, 뭐한담.
오.
아니 뭐 살면 또 죽이면 되지.
지가 하는 거 아니라고 아주.
아, 너무 아픈데? 아! 언제 깔았지?
니들 뭐 하는데?
아, 존나 재미없어.
<laughs>
아니, 안 나와, 미친.
아니, 내가 계속 하나씩 뽑아 먹고 있는데, 씨.
아, 맞아주세요, 문도맨.
대신 맞아드립니다.
나이스.
한 잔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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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섯을 밟아, 임마.
밟아드립니다.
<laughs>
자, 미니게임. 여기! 까비.
여기. 아, 씨발, 야, 이게 안 맞아.
한 번 더. 여기!
게임 거지 같네, 진짜.
아이, 개 같은.
어, 아.
심리전의 귀재야, 아주.
게임 거지 같네, 진짜.
여기! 뭐야, 세라핀 맞았어. 여기!
음,
아! 아, 노잼이야.
음, 왜 하고 있는 거야?
<laughs>
아니, 뭐야, 저건. 열어! 열어!
일단 이제 쟤네 버섯 다 보인다.
아, 라클 개빨라. 대신 맞아드립니다.
맞아주세요.
<laughs>
따라라라라.
<laughs> 존나 웃기네, 진짜.
한 잔에
어?
대신 맞아드립니다.
맞아주세요.
어우야.
따라라라라.
<laughs> 야, 야.
얘들아, 밀어, 그냥. 밀어, 얘들아. 딴 거 하지마.
아유.
아, 존나 웃기네.
아, 그만 때려.
아이,
드디어 신발을 뽑았어.
간다.
아주 산뜻한 기분이구만. 산뜻하게 밟아주고.
미친.
밟지 마.
한 번 더!
야, 밟아 죽어. 뭐야, 쟤.
어, 뭐야, 이거, 이씨, 씨,
아, 뭐가 나오는데?
죽어!
존나 어이가 없네.
몰라! 열어! 문 열어!
문 열어.
개새끼들아! 열어!
아니, 카타가 왜 이렇게 약한 거야?
내일이야.
개못, 개못해.
음,
평타가 더 아프다, 야.
아니, 개못해.
이게 무슨 일이야. <laughs> 진짜 이게 무슨
뭐가 지지야, 씨발. 존나 가만히 있어놓고.
보전도 이거보단 재밌어.
야, 우리 딜량은 나왔냐?
나밖에 안 나오지 않을까?
이긴 기분이 아닌데?
사실상 졌어 이거.
그니까, 쟤네만 즐겼어. 우리는 하나도 못 즐겼어.
아리 딜량. <laughs>
씨, 씨발.
한 번만 더 하죠, 솔직히.
덴마크.
지면 또 할 거잖아.
아이, 설마 지겠음?
에이, 지진 않지.
<laughs>
이 말을 들은 걸 보니.
아니, 이 판은 근데 무조건 이김.
지금 나올 flag 다 나왔는데.
아, 이 겁이 많네.
<laughs> 끝까지 가보자 이 개새끼야.
이제 그냥 유도학
<laughs> 가보자 이 새끼야.
<laughs>
너도 오늘 못 자, 씨.
좀 재미하겠지?
떼온다 빵 떼온. 원시인 있어 원시.
팬티만 입은 원시인이다. 어? 잭장군이다. 이거 개맛있는 모션 있었는데 뭐였지? 이거다.
어.
저 실드 하나에 다 막힌다고?
야, 그냥
와, 롤,
약하잖아.
롤 일곱 시간 하고 있는데?
그건 좀 씨.
<laughs>
와우.
덤벼볼 테냐? 덤벼볼 테냐? 덤벼볼 테냐?
왜 저러노 씨발.
응.
덤벼볼 테냐?
저거밖에 할 게 없거든.
덤벼볼 테냐? 덤벼볼 테냐?
여기서 말하지 말고 저기서 말해 씨발.
덤벼볼 테냐?
우리 팀한테 도발하고 있어 씨.
아, 왜 이렇게 잘 맞춰, 제이스. 어?
어, 잘못했어요.
아, 맞다. 노틸 있었지?
나 제 존재 까먹고 있었어.
아, 나도. <laughs> 어차피 너 아니었으면 나였을 거야.
<laughs>
덤벼볼 테냐? 덤벼볼 테냐?
야, 이 씨발아, 그만해.
디스코드 차단하겠습니다. <laughs> 너 차단.
미안한데 차단해도 어차피 내 목소리로 들리는 거라. <laughs> 덤벼볼 테냐?
네 목소리 차단하면 되지 개새끼야.
<laughs>
길이 안 나오네.
어, 나이스.
에이. 개, 개새끼야. 지송. 씨박새끼야. 아, 지송.
어, 너무 아픈데?
개새끼들 그냥 다 죽여! 갓나 새끼들!
응. 중국이 맞는 것 같아.
뭐.
아니, 뭐하는.
오야, 씨. 씨.
이건 뭐야? <laughs> 지랄 났네 진짜로.
그냥 잘걸.
오, 살았다.
제, 제, 제정신이 아니네 씨.
개꿀.
그냥 잘.
아니, 탈리아가 이 앞에 삼팔선 쫙 깔아버리길래
아, 월북한 거야.
멀고.
어, 넘어갈 방법이 없잖아.
<laughs> 김정은 개새끼 해봐.
<laughs>
아니, 월남한 거지. 아, 위로 올라갔네, 생각해보니까.
<laughs>
한번 죽고 와야 되는데?
아, 미포 그냥 밴하면 안 되나?
네.
아, 잭스야, 그냥 돌진하자.
이즈한테 일단 궁 썼어.
누가,
이지한테 일단 궁 썼어.
누가.
야, 코르키, 코르키, 코르키.
야, 코르키 코르키.
<laughs> 야, 죽여, 이 씨발 새끼.
야, 이 씨발.
죽여 이 씨발 새끼.
야!
난,
이리 와, 이 갓나 새끼들아.
죽여 이 가, 갓나 새끼들아. 어?
어.
에라, 모르겠다.
오,
음.
좀 알았어야지.
된다.
아,
어, 미안하다. 야, 힐팩이 더 중요해.
<laughs> 힐팩이, 힐팩이 더 중요해는 좀.
좀 더 가까이 있지 그랬어. 어.
아,
이건 못 막겠다. 뒤로 빼.
버려. 우리 거 아니야, 버려.
저것도 우리 거 아니야. 버려.
이것도 우리 거 아니야, 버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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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그냥.
<laughs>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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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우리 거야, 임마.
드려라.
<laughs>
야야, 잭스 가자.
네가 먼저 들어가야 돼.
니가 들어가야지, 마.
난 탱커가 아니야, 이 그지 새끼야.
어.
그럼 뭐야?
알려줘.
내가 갈게.
어, 좋은데?
그래.
괜찮은데?
나이스.
어, 나이스 했다, 탈리야.
뭐, 우리 팀 왜 이렇게 다 분자 상태예요, 뭐야. 조졌노.
어, 이건 좀.
헤이.
어, 이 씨발, 이거 뭐야?
터졌다, 야. 터졌다. <laughs> 폭사했다.
<laughs>
왜 여기 와서 죽냐고, 미친놈이야?
네가 너무 조금해서 거기 있는지 몰랐어.
개새끼야, 야발언이야.
<laughs> 괜찮아, 현실에서 내가 너보다 조그맣잖아.
아이씨.
네?
이게 무슨 대화야 대체.
그 라인 클리어를 해야겠군.
왜 자해 개그를 하고 그러니? 아, 스바.
나 좀 기분 나빠졌어.
아니, 나 아무 말 안 했어.
아이씨. 지가 하고.
아무 말 안 했어.
뭐 고소야, 고소 드립은.
아, 그게 안 맞아?
야, 이거 찍는다, 찍는다. 아이.
오히려 그냥 습관 벤처.
그럼.
와, 잘한다.
오.
잭스 잘한다. 오, 존나 세.
야,
젖 같은 새끼야!
아,
이게 잭스다!
힘을, 힘을 찾았네.
아.
기죽을 필요 없어.
난 야스킹이니까.
그, 과도한,
일로 와!
어우, 됐다. 한 방에 줘.
졸라 센데, 진짜?
아, 아프다. 아!
우와.
가서 못 잡나?
에이,
배수진.
죽어라, 이놈아. 에이,
배수,
아니야 이거.
미친놈아.
아니, 배, 배수진 이렇게
아, 이 새끼. 이게 또라이 새끼 아니야 이거.
미친놈 아니야 저거.
씨. 안 맞아주고 뭐 하냐고.
아니 이걸 왜 맞아주냐?
아 진짜 개 같은 새끼. <laughs> 그 와중에 죽었네 씨.
원시인아 도망가자. 바로 호응할 준비해.
아,
어. 야, 십,
이 새끼 호응 이걸로 할.
너 왜, 너 왜 빠개?
야, 십 초만 기다려, 십 초만.
야, 십 초 기다리면 깨져.
야, 오 초, 오 초, 오 초. 들어가, 들어가.
아이야.
오.
왜 이렇게 빨라요, 저.
아, 왜 저렇게 빨라 저거.
야 근데 원이만 재밌는데 이 판은?
모여봐야.
에이.
내가 잘하니까 재밌는 거임.
아이, 잘한다.
좀, 좀 더 해줘.
<laughs>
<laughs>
귀여우니까 봐주도록 하자.
어, 어, 그거 먹는 거 아니야, 십 세야.
덤벼볼 테냐?
야, 야, 이 개새끼야.
아 씨발.
덤벼볼 테냐?
야, 이 씨발 새끼야.
덤벼볼 테냐? 덤벼볼 테냐?
음.
<laughs>
너 집 어디야?
벽 좀 쳐봐. 아, 나이스하다.
야, 야, 잭스, 야, 야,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잭스 파이팅!
아씨. 아니 이거는 노틸러스, 노틸러스를 뒤에 두고 오지 말걸 그냥.
어, 죽였다 튀어.
노틸러스한테 묶였다.
어, 좆될 뻔했다.
그러니까 노틸러스한테 느낌. 아니 내가 뒷라인을 처리하고 있으면은 어? 빵태가 노틸러스랑 어? 사바사바 해가지고 씨발 스킬이 나한테 안 날라오게 해야지. 저 팬티만 입은 원시인 새끼는 씨발 그냥 공연 음란죄로 잡혀가야 돼 저 새끼는 그냥.
알파노.
공이 얼마.
심지어 기본 스킨이라 갑옷 존나 껴입고 있어.
오케이, 오케이. 야, 잭스 부활하면 들어가자.
어우, 아파라.
어?
들어가!
괜찮다, 괜찮다. 잡았다.
고고고고고고.
내가 노틸러스랑 노. 음.
아 저 왜 저렇게 빠르냐고! 일로 와!
아니, 쟤 하나 못 따라잡아서 어떡해.
아,
뭐라는 거야 원시인 새끼가.
제 엉덩이 존나 살랑살랑하는데. <laughs>
빠개?
음, 음,
죄송합니다.
음.
갑자기 왜 이렇게 화가 났어.
백.
에라 어? 안돼!
일로 오면 살려드릴게. 아이고. 도망쳐.
진짜 죽은 거 아니지? 어디 발 헛디뎌가지고 뒤지는 소리.
<laughs>
오케이.
나이스. 내가 새끼 머릿속이 다 보인.
비전, 비전 빠졌다, 비전.
야!
아니, 왜, 왜 나야? 아,
아니 미친 씨.
너도 머릿속이 다 보여.
우리 팀을 믿는 게 아니었는데.
열려서.
<laughs> 그냥 튈걸.
준비됐어? 판?
준비됐어, 잭.
뭐야 이거!
뭐야, 쟤.
야, 야, 죽여, 죽여, 죽여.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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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패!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우리 할 수 있어. 야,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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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아, 못 맞췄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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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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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존, 존, 존나 안 맞아.
내가 미안하다!
참 존나 안 맞아.
야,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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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그, 그 너희들이 따로 노는 것 같은데?
얘 따로 싸.
합 존나 안 맞아.
아이 노틸러스 개새끼 진짜. <laughs>
어, 야, 준비됐어, 잭.
준비됐어 판.
잠깐만.
아야.
야, 야, 들어가, 들어가. 호응해줄게.
오케이 오케이. 아 근데 네가 먼저 들어가야지 멍청한 새끼야. 궁이 있으면은. <laughs>
아, 니가 들어가.
난
몰라, 그래, 끝나.
슈렐 써줄게.
야, 야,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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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
아이 공중에 뜬 뭐야 이거.
아, 뭐야, 이거.
아, 노틸, 노틸러스가 씨발 진짜.
왜, 왜 이렇게 안 죽어?
노틸러스 개질척거려.
존나 단단해.
그치, 잭스 마무리.
아이고, 아이고, 풀 써줄래 했는데.
이겼다.
에이.
야, 깔끔.
끝났노라.
안 끝난 것 같은데?
그치, 막아.
<laughs> 어?
어?
그런 선택을 하시겠다.
넘어왔는데?
야 빨리 부셔 이거.
어, 씨발, 이거 어디서, 어디서 본 결말인데, 이거?
야, 야, 빨리 붙여, 빨리 붙여, 빨리.
아, 어라?
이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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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도, 백도, 백도.
아씨.
게임하지 마, 그냥 백도에 올인, 올인해.
<laughs> 뒤지면 진짜.
뭐, 지, 지기까지 하겠어?
<laughs> 야 너 좀 닥쳐.
야, 여기서 대치해, 여기서 대치해. 어, 병신들, 곧 있으면 니네 넥서스 깨진다. 야, 이거 싸우자, 한타 하자, 한타 하자.
오케이. 잘 터뜨렸다.
존나 버텨, 그냥.
에이, 병신들, 난 넥서스 끼로 한다.
존나 들어가.
그냥 노티를 패.
빨리 뚝딱뚝딱해, 뚝딱뚝딱.
응?
들어가, 들어가.
야, 이 병신들아, 넥서스 깨진다.
그렇지, 그렇지.
<laughs> 아니, 아니, 뒤에 안 보이냐고, 우리 이겼는데.
어, 그러네.
씨.
알바노 그냥 이기면 된 거지.
사 대 오를 해도 이기네.
야, 이겼다.
아 힘들다.
캐리.
캐리어.
너는 숟가락 얹은 거고.
내 이니시 다 열었는데 뭔 소리야.
잭스가 S 마이너스 등급을 받았습니다. 하지만 판테온은 아무것도 받지 못했습니다. 이 말인 즉 판테온,
쉬바나 딜량 일 등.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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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딜량 일 등.
판테온 만 칠천? 지금 룰루보다 조금 더 나왔네. 조금.
이거 실화끈들입니다.
개 킹받는데.